유월의 마지막 주 토요일에 농장에 왔습니다. 어, 새벽 내내 비가 내렸거든요. 너무 땅이 많이 젖어 있죠. 일주일 있다 왔는데 지금 농, 농작물들이 쑥쑥 많이 컸습니다. 보면 헛개나무도 밑에서 순이 조그맣게 올라왔는데 지금은 여기저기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건 안 올라오네. 이건 죽었나 보네요. 그리고 호박 덩쿨이 엄청 뻗어 있죠. 이렇게 일주일 사이에 이렇게 엄청 많이 자랍니다. 작물이 자라는 거는 순식간이죠. 저쪽에 호박이 열려 있고 일부 많이 딴 상태인데도 호박이 여기저기 많이 달려 있네요. 여기도 호박이 하나 자라고 있고요. 그리고 참외 다섯 그루 사다 심은 거 넝쿨이 일주일 사이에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네, 이것도 울타리로 올려주는 작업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저기 보면 호박이 저기도 자라고 있네요. 그 다음에 아로니아, 아로니아도 열매가 많이 커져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와, 엄청 많이 달려있네요. 아로니, 아로니아 열매가 여기도 보면 많이 달려있죠. 저기까지 있습니다. 와, 여기는 진짜 많다. 빨갛게 익은 것도 있네요. 보면 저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호박 넝쿨도 일부 정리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와, 여기는 사과나무 보면 많이 커져 있죠. 보면 이렇게. 그리고 엄나무가 키가 엄청 많이 커져 있습니다. 이쪽 사과나무, 그리고 죽었다고 생각했던 감나무 잎들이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꾸치뽕나무인데, 와, 가지가 키가 많이 컸습니다. 감나무 잎도 다시 나고 저기도 다시 나고 있네.
그리고 이쪽으로 넘어가 보면 사과나무가 잘 아무 탈 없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자두나무, 자두도 잘 자라고 있네요. 복숭아도 그런대로 자라고 있습니다. 가지에 병이 와서 일부 잘라내고요. 지금 몇 가지 안 되는데요. 이 가지도 지금 병이 와서 죽고 있습니다. 어? 보면 음, 복숭아가 빨갛게 잘 익었습니다. 다음 주 정도에 따야 될 것 같은데요. 자두나무 아직까지는 멀쩡한데 갑자기 또 병이 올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보면 사과나무 사과가 몇 개가 달린 거예요? 한 가지 이렇게 많이 달렸나? 여기는 완전 사과네. 이쪽으로 가보면 아이고, 감자밭. 그런대로 감자가 잘 자랐습니다. 한 이 주 정도 있다가 캐야 될 듯 한데요. 일부 누렇게 뜬 잎들이 많이 보이네요. 이것도 빨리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군데군데 풀도 같이 있고요. 와, 진짜 자두 많다. 병든 것도 있고, 이런 거는 병이 들었네. 이쪽으로 가면 대추나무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호박이 씨가 저절로 떨어져서 잘 안 되는데, 이건 호박이 좀 기네요. 길쭉한 호박이네요. 음, 거미줄. 저기 오면 머위 잘 자라고 있고요. 이쪽으로 오면 삼채, 삼채도 그냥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음. 오디나무인데요. 이게 꿀, 음, 뽕나무라고 하죠. 뽕나무.
좀 따먹긴 했는데요. 금방 열매가 떨어지네. 와, 저번 주까지만 해도 많이 달려있다니 하나도 없네. 큰 것도 있고, 음, 상태가 이런데, 어, 비가 와서 땅이, 음, 어, 상처 났다. 지금 보면 이렇게 하나씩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음, 켰나? 음, 하나씩 나오고 있네요. 이렇게. 그래서 보면은 감자를 일부 캤거든요. 감자가 네, 세 개. 세 그루에서 지금 나온 감자 개수가 한 이 정도. 큰 거 뭐 있고 작은 거 몇 개 이렇게 있습니다. 뭐 전문가처럼 막 주렁주렁 감자가 매달려 있진 않지만 그래도 식구들끼리 먹을 양은 충분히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도 한번 일부 캐볼까요? 그래서 이쪽도 비가 와서 보면 큰 거는 한 두 개, 세 개밖에 안 달려있어요. 이렇게 두 개, 세 개. 이거 풀하고 또 같이 크니까 영양분은 뭐 이거 혼자 독식하는 건 아니고, 보면 어 여기 또 있네. 네. 이놈은 조금 많이 달려 있네요. 여기도 하나 있고, 중간 사이즈 하나, 큰 거 한 세 개 나오고 중간 사이즈 하나 그래서 나왔습니다. 캐보면 없고, 그리고 또 이쪽으로 와서 한번 캐보면 여기 몇 개 들었나 한번 볼까요? 아, 이거는 줄기가 별로 안 좋네. 그래서 뭐 큰 거 나오고, 보면 오, 여기 하나, 여기도 있는 것 같아. 있나? 와, 와, 왕감자. 캔 것 중에 제일 큰 것 같네. 줄기가 가는데 뭐 말 그대로 큰 거 한 세 개 나왔어. 아니, 중간 거 하나하고 이 정도. 줄기가 얇은데도 와, 이건 진짜 크다. 그리고 여기도 한번 뽑아볼까요? 이렇게 보면 감자를 빨리 캐야, 캐야 할 것 같네요. 보면 비가 맞아서도 나오는데, 보면 여기 와, 더 커. <laughs> 더 커요, 아까보다. 그래서 이렇게 큰 것들이 두세 개씩 있고요. 나머지는 작 중간 사이즈, 뭐, 그 다음에 아주 작은 거. 그래서 많이 달리진 않았어요, 이렇게. 어? 여기 하나 있다. 어, 이것도 큰데? 와, 큰 거 딱 두 개 들어있어. <laughs> 큰 거 두 개. 이렇게 두 개 들어있어. 어, 더 없겠죠? 어, 없습니다. 딱 큰 거 두 개 들어있어. 그래도 이거, 이 전체 다 캐면 뭐 충분히 먹고도 뭐 남을 양이죠. 대부분 네 개, 세 개, 평균적으로 한 네, 다섯 개. 그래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그루, 대략 여섯 그루인가요? 이 정도 나왔어요, 감자가. 보면 집에서 한번 쪄 먹어 봐야겠네요. 이게 홍감자거든요. 색깔이 아직은 진하게 안 들었네요, 여기 보면. 그죠? 그래서 이렇게 캤습니다. 다음 주 중에 전체적으로 한번 다 캘 예정입니다. 뭐 보면 이 정도 다 캐면 뭐 양이 꽤 많겠죠. 이렇게.
반짝이 끈을 음, 과실나무에다가 이렇게 달아 놓으려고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지금 보면 이렇게 반짝이 끈을 좀 달아 놓으면 새들이 덜 접근한다고 하니까 이거를 만들어서 한번 걸어 놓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길게 하면 더 효과가 클 것 같긴 하네요. 이렇게 해서 음, 그 철사 얇은 얇은 철사로 끈을 묶어요. 이렇게 해서 좀 간단하면서도 효과가 그래도 좀 있으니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만들어 가지고 나무에다가 걸어, 걸어 놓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나무에 묶어 가지고 그러면 참새들이, 까치들이, 까마귀들이 안 달라붙겠죠, 나무에. 근데 지금 한창 사과하고 자두가 달 때거든요. 달 때 참새, 참새나 이런 까치, 새들이 많이 쪼아 먹습니다. 첫해 사과 농사 졌을 때 거의 다 까치가 다 쪼아가지고 한 개도 못 먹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런 것도 달아놓고 독수리연도 달고 여러가지 새를 쫓기 위한 방법을 한번 시도해 보려고 합니다. 나도 먹어야지. 아, 자식들 다 먹고 말이지. 위쪽 밭이거든요. 지금 보면 제가 키우는 건 이쪽 일부 고구마하고 옥수수, 저쪽에 땅콩 이 정도만 키우고요. 키우고요. 보면 고구마 순이 엄청 많이 자랐습니다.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옥수수 키도 엄청 크고요. 땅콩도 보면 잘 자랐네요.
고구마 순이 이 고랑을 뒤덮으면 풀이 잘 안 나가겠죠. 그러면 빨리 덮어야 되는데, 대부분 작물은 심기는 쉬워도 가꾸고 이렇게 하는 게 어렵습니다. 풀도 많이 자라고요. 어머, 저쪽 옥수수 나중에 심은 것들 밑에 비닐이 안 친 데는 풀이 많이 자라고 있죠. 네. 땅콩도 저쪽은 잘 자라는데 이쪽은 좀 약하게 자라네요. 그래도 뭐 내가 먹을 거니까. 땅콩도 뭐 저 혼자 먹거든요. 보면 술안주로 볶아서, 영상에도 올렸지만 술안주로 볶아서 먹고 있습니다. 제가 먹고도 충분히 남죠. 옥수수에 나중에 심은 건 비료를 좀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냥 밑으로 내려가야죠. 비가 그치고 나서 해가 쨍쨍하게 쨍쨍하게 떴습니다. 하늘도 맑고요. 여기도 옥수수 나중에 심은, 죽은 데는 죽고, 음, 산 데는 살았죠. 어머니 밭에서, 어머니 앞마당에서 가져와서 이렇게 심었습니다. 일부 살고 일부는 죽었습니다. 이쪽도 비료를 주고 오늘 하루 마무리하고 가야 되겠습니다. 와, 진짜 많이 자랐네. 꾸지뽕나무가 이렇게 많이 자랐. 보면 쑥도 지금 보면 엄청 잘 자랐죠. 나중에 심은 쑥. 그리고 단호박들 이렇게 해서 커피 한 잔 때리고 가야겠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